자, 파워크북 수학상 30페이지 273번입니다. 자, 등식이 있는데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나온대. 숫자가 너무 복잡해 보이거든? 그래서 내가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얘가 합차 공식이죠, 지금. 합차 공식인 거 보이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182의 제곱 곱하기 182 맞지?
네. 네.
마이너스 13의 제곱 곱하기 13 요런 상태네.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계산했는데 이렇게 된대잖아.
네.
맞지? 그러면은 여기가 13을 인수로 가질 확률이 있지 않을까?
네. 13 곱하기 14요.
그래서 182를 소인수분해 해보는데
네.
2로 해봐. 그러면 얼마입니까?
91. 13 곱하기 13이
1.
91 맞습니까?
나와요.
그 다음에 이 91이 지금 다른 걸로 약분이 될까를 지금 모르는 상황이잖아. 맞지?
네.
근데 얘가 13으로 아마 될 거야.
네.
되겠죠?
7.
13으로 하면 7 나오는 거 보입니까?
네.
더 안 돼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이게 오른쪽에 13이 없었다면 쌤은 이 182가 어떤 숫자인지 잘 몰랐을 거야. 그런데 옆에 13이 있길래 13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접근을 한 거지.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 봤더니 얘가 뭐가 된다? 13 곱하기 14라는 숫자였다.
네.
맞죠? 근데 이것까지 하면 총 세제곱이잖아.
네.
이렇게 되는 거네.
네.
맞죠?
여기까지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도 13의 세제곱이잖아.
네.
인수분해 기본 뭡니까?
1?
인수분해 기본.
공통인수.
공통인수.
뭘요?
공통인수 여기 보입니까? 그래서 두 개를 묶어내면 얘가 13의 세제곱에다가 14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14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네.
여기까지 되죠?
네.
14의 세제곱 맞아?
네.
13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 상태인데 조금 이상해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니까요.
여기가 지금 4제곱이거든.
응?
4제곱이잖아 여기는.
맞네.
얘가 m이 아니야 지금.
네.
요거 이해됩니까?
네.
다시 그래서 여기를 4제곱으로 만들어주자. 따라왔어?
네.
그럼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됩니까?
네.
요거 이해되죠?
네.
요만큼이 m인 거지.
네. 네.
맞지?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 거지? 맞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자. 저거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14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아니면 뭐 14 세제곱 실제 계산해도 되고. 되죠? 그럼 이거 계산합시다. 계산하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14 마이너스 1에다가 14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4에다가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됩니까?
플러스 14.
아, 약분이 되네 이거. 맞죠?
오.
그럼 요만큼만 남은 거죠?
입니다. 우와.
그래서 얘가 196에다가 플러스 14에다가 플러스 1.
15.
요거 두 개 계산하면은 4 주면 200 되니까 211이 됩니까?
201. 11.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오.